이렇게 몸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부에서는요. 암 치료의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에 대해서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로렌데이 박사가 어떻게 그 극복할 수 없는 유방암에서 회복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강의하는 내용에 그 인용되어지는 책들은 벤만겔리지 박사님, 일명 배트맨이라고 알려진 벤만겔리지 박사님의 이 신비한 물치료 건강법이라는 한국판 번역은 이런 책에, 이런 내용의 책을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이 책을 보고 엄청나게 감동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닥터 로렌데이 박사가 이 책으로 깨지셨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방암에서 회복된 닥터 로렌데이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인터넷 딱 들어가셔서 www.drday.com을 치시면 우리 닥터 로렌데이 박사가 현재 생존해 계십니다. 생존하셔서 원래는 이 그 정형외과 교수님이십니다. 정형외과 과장님이신데 이분이 자기가 유방암에 걸리고 나서 대체의학으로 천연치료로 회복이 되시고 난 다음에는 지금은 이제 물 박사님이 되셨습니다. 자, 로렌데이 박사님이 강조하시는 내용이 뭐냐면 Your body is designed to heal itself. 당신의 몸은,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몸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항암이나 방사선이나 수술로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몸 스스로 잘못되어 있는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교정하고 수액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고 몸에 쌓이는 이 세포의 독소들을 5단계 해독으로 치워내고 이렇게 몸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로렌데이 박사는 정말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하시던 분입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정형외과 부교수이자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 정형외과 과장으로 의사 수천 명을 훈련한 아주 훌륭한 의료인이셨습니다. 또 매사추세츠 의사회와 영국 왕립의료협회를 포함해서 미국과 유럽의 많은 상위 의료기관에서 강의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로렌데이 박사가 인생의 바로 아주 이 황금기에 한참 일을 할 나이에 의료업적이 아주 찬란한 정상에 도달했을 때 1992년 아주 진행이 빠른 유방암에 걸리게 됩니다. 여기 이제 이 책에, 이 벤만겔리지 박사님의 책에 보면 많은 환자들이 암에서 회복된 사례들이 이제 캐리커처돼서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로렌데이 박사의 사례 그림들이 많이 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좀 작아서. 로렌데이 박사가 초창기에는 이제 대리석 무늬의 종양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왼쪽 유방에서 가슴 가운데를 통해서 종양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상당히 크게 튀어나옵니다. 처음에는 조그마했던 종양이 왼쪽 유방에서 가슴 가운데를 통해서 튀어나와서 3주가 지나자 큰 오렌지 크기, 오렌지 얼마나 한지 아시죠? 이만한 오렌지 크기로 유방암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동안 이 암이 자라서 곧 피부를 부수고 궤양이 되어서 감염되는 문제도 일으킬 것 같처럼 이게 여러분 이게 <laughs> 유방이 아니라 뭐냐면 종양입니다. 오렌지만한 크기가 점점 점점 확대가 돼서 유방을 튀어나오죠. 예, 3주 만에 이렇게 성장이 됩니다. 그래서 조직 아래로 깊이 뻗어있는 이 종양의 측면도 사진입니다. 상당히 심각하죠. 그래서 이제 로렌데이 박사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외과 의사를 찾아서 외부의 종양만을 지금 너무 심각해서 한 달 안에 이대로 두면 사망할 만한 아주 위험한 단계에 계셨었습니다. 자, 그래서 겨드랑이와 쇄골 그리고 위 코 안에 있는 분비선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이 파생적인 종양은 손을 대지 못하겠습니다. 종양만 제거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손을 대지 않고 화학요법도 안 하고 방사선요법도 NO 하셨어요. 로렌데이 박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수년간 경험한 의사로서 수천 명의 암 환자가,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수천 명의 암 환자가 뭐로 죽는 것이 아니라, 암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의사들이 베푸는 고통스럽고 불구로 만드는 뭐 때문에? 파괴적인 대중요법, 삼중 치료법, 치료술 때문에 죽는 것을 알기 때문에 화학요법이나 방사선요법, 절제수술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로렌데이 박사님도 의료인들의 속담처럼 의사는 수술을 받지 않는다 라는 속담처럼 자신도 심각한 암에 걸리자 수술을 하지 않고 이제 대중요법을 좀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로렌데이 박사는 의료시술을 멈추고 이제 대체의학 생도가 되셔서 이제 자연치료 절차에 대해서 막대 무지막지하게 독서를 하게 되고 생활 방식을 변화시키고 자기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이제 비로소 이 영양의학을 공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새로운 식단에도 암은 맹렬하게 재발하고 급속하게 진행이 돼서 거의 걸을 수 없을 만큼 아주 쇠약해져서 침대에 누워 있던 상태에 있을 때 인생의 최종 단계에서 누군가 벤만겔리지 박사님의 물을 달라는 우리 몸의 수많은 외침이라는 이 책을 로렌데이 박사에게 소개합니다. 그때 데이 박사가 즉시 이 벤만겔리지 박사님의 물치료에 관한 정보를 보면서 이거구나. 내 이 심각한 유방암의 원인이 바로 요거구나 하고 캐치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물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데이 박사는 오랫동안 자기 몸이 원했던 물 대신에 마셔왔던 커피가 몸에 손상을 주어서 현재 직면한 암 발달을 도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실 의료인들도 수술 끝나고 나면 이 커피, 이 카페인 중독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졸다가 깨려고 또 마시는 분들도 많고. 자, 그래서 데이 박사는 자기의 일상의 식단에 그 모든 대체요법을 다 해도 되지 않다가 뭘 부족한 걸 깨달았냐면 내가 회복되지 않던 이유가 뭔가를 벤만겔리지 박사님의 물을 달라는 우리 몸의 수많은 외침이라는 책을 보면서 딱 캐치해버립니다. 그래서 자기의 매일의 식단에다가 뭐를 추가했더니 물을 추가했더니 매일매일 기분이 상쾌해지고 이 해독이 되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게 돼서 지금 완전히 회복돼서 암에서 해방되는데 대략 8개월이 걸렸습니다. 야, 이런 심각한 암에서 8개월 만에 끝내버리셨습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을까요? 네, 그 뒤 10년 동안 암에서 자유롭게 살아오고 있고 지금도 현재 생존하셔서 그 많은 암 환자들에게 그리고 의료 전문가들에게 물 강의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 건강의 지혜를 찾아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로렌 데이 박사가 What do I need to get started on the health plan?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계획을 플랜을 짜고 계시다면 뭐부터 시작하셔야 되냐면 바로 수액의 균형을 맞추는 일부터 시작하십시오. 예, 물 마시는 것부터 여러분의 식단에 첨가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2003년 3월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개최된 의료회의에서 드디어 이 로렌 데이 박사에게 이 도움을 준 벤 겔리지 박사와 만나게 됩니다. 그때 이제 벤 겔리지 박사님이 로렌 데이 박사님한테 이제 질문합니다. 데이 박사님, 어떤 이유 때문에 물이 암 치료에서 핵심적인 구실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때 로렌 데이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온갖 대체요법을 다 적용해봤습니다. 그런데 회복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그 말기 터미널까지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는데 물을 통합하기 전에 다른 모든 것을 해봤지만 효력을 보이지 않았는데 내가 회복이 된 데 그 아주 중요한 그 관건은 뭐였냐면 바로 물을 적용하면서 내 식단에 물을 적용했더니 내가 회복이 되더라. 그래서 자신의 권고 목록에서 물을 제외하고 다른 모든 조치를 취했을 때 급격하게 쇠약해져 움직일 수 없었고 대부분 누워 지내야 했지만 결론은 벤 겔리지 박사님의 물을 달라는 우리 몸의 수많은 외침은 로렌 데이 박사가 회복되는데 핵심적인 요소였다는 것입니다. 자, 암 환자에게 핵심적인 요소가 뭐예요, 여러분? 물이라는 것입니다. goldenseal, 에키네샤, 뭐 liver support 좋습니다. 뭐 차콜도 좋고 다 좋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뭐 비타민 C 뭐 다 좋아요. 그런데 물을 여러분들이 식단에서 추가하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 회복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포의 탈수에서부터 암이 시작되어지기 때문에. Is Dr. Day still alive? 그녀가 살아계실까요? 살아계실까요? 여기 살아계셔서 손녀딸 2명을 안고 계십니다. 지금도 생존하셔서. 로렌 데이 박사가 회복되는데 핵심적인 요소는 바로 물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유방암에서 종양의 성장을 촉진하는 탈수. 자, 데이 박사 사례에서처럼 종양 한 개가 포도알 크기까지 확대될 만큼 무엇이 과연 우리 유방에서 암 성장을 촉진했을까? 탈수와 관련된 화학적인 연쇄 사건에서 어떤 요소가 범인일까? 자, 추론해 본다면 유방암 환자가 우유를 마시지 말아야 하는 이유라는 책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유방암에서 회복된 분들이 다 한결같이 유방암 환자가 우유를 먹지 말아야 하는 이유라는 내용의 책을 쓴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조회해 보면 나올 거예요. 왜? 왜요?
유방암을 성장시키는 이 에스트로겐의 성장 촉진 작용을 하는 프로락틴 때문이죠. 예. 프로락틴, 여러분들이 이제 유방암 환자가 콩을 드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여성 호르몬인 그 에스트로겐 때문에 드시면 안 되잖아요. 예, 아주 모범생이십니다. 예, 우유에 있는 이 에스트로겐을 촉진시키는 프로락틴이 아니라 반대로 콩에 있는 이 여성 호르몬은 아이소플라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종양 촉진을 억제시키는 작용을 하죠. 전립선암도 마찬가지일까요? 전립선 한 목사님이 오셨는데 하루에 우유 2컵을 기본적으로 매일 드셨습니다. 계속적으로 전립선암을 촉진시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락틴이 유방에서 에스트로겐의 성장 촉진 작용을 하는 이 스트레스 호르몬인데 유방의 분비샘 조직의 젖생산을 촉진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프로락틴이 상승하면 유방암의 위험성이 증가되면서 탈수의 부정적인 효과를 보상하기 위해 설계된 이 프로락틴 생산 증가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우유나 이런 탄산음료나 카페인 대신에 세포의 탈수를 유발하는 음식 대신에 뭘 드시면 돼요? 오늘 함께 공부하신 것처럼 닥터 로렌데이 박사가 물치료로 건강을 회복하셨던 이런 사실들에 대해서 핵심적인 치료요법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